사진 출처, 베이킹 파우더의 다양한 생활 속 활용 장면을 실사처럼 표현한 이미지 챗GPT 쉼표 backslash 베이킹 backslash는 단지 제빵 재료일까? 베이킹 파우더는 흔히 빵이나 과자를 부풀게 하는 팽창제로 알려져 있다. 제과 제빵의 기본 재료로 자리 잡은 이 흰 가루는 주방에서 빠질 수 없는 존재다. 그러나 이 조용한 조연이 사실은 주방을 넘어 생활 전반에 걸쳐 놀라운 변신을 선보이고 있다면 어떨까? 우리가 일상 속에서 무심코 지나치는 베이킹 파우더는 청소, 탈취, 미용 등 다양한 분야에서 천연 다용도 제품으로 쓰일 수 있다. 오히려 제빵보다도 이 다양한 활용법이 더욱 놀라움을 주는 경우도 많다. 특히 화학성분을 피하고자 하는 소비자들 사이에서는 친환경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많은 사람들은 베이킹 파우더의 이런 능력을 잘 모르고 있으며 그로 인해 유용한 기회를 놓치기도 한다. 이번 기사에서는 베이킹 파우더가 주방을 넘어 우리 삶 곳곳에서 어떻게 쓰일 수 있는지, 그리고 그 효능과 활용법을 구체적으로 살펴본다. 주방을 넘다 세척의 도구로서의 활용. 베이킹 파우더는 그 입자가 곱고 알칼리성을 띠고 있어 찌든 때 제거에 탁월하다. 특히 냄비 바닥에 눌러붙은 음식물 잔여물이나 기름때를 지울 때 효과가 뛰어나다. 물의 소량을 개어 페이스트처럼 만든 후 문지르면 마치 연마제처럼 작동하면서 표면을 손상시키지 않고도 찌든 때를 제거한다. 주방 이외에도 세면대, 욕실 타일, 세탁기 안쪽 등 습기와 때가 많은 곳에서 천연세제로 활용된다. 흔히 쓰이는 화학세제와 달리 독성이 없고 피부에 닿아도 자극이 적어 가족과 아이들이 있는 가정에서 특히 유용하다. 채소와 과일 세척에도 활용된다. 잔류 농약이나 표면의 왁스를 제거하기 위해 흐르는 물에 베이킹 파우더를 섞은 물에 담가 세척하면 보다 안심하고 먹을 수 있다. 물론 지나친 사용은 표면에 흠집을 낼 수도 있으므로 부드러운 스펀지와 함께 사용하는 것이 좋다. 냄새 잡는 마법 탈취제로서의 베이킹 파우더. 베이킹 파우더는 강력한 흡취 효과를 가지고 있다. 공기 중의 수분과 반응해 냄새를 흡수하고 중화하는 원리다. 이 덕분에 냉장고 속 악취를 제거하는 데 아주 적합하다. 그릇에 소량 담아 냉장고 구석에 놓기만 해도 며칠 만에 쿰쿰한 냄새가 사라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다.
신발장, 화장실, 쓰레기통 주변 등 악취가 발생하기 쉬운 공간에도 베이킹 파우더는 훌륭한 해결책이다. 천 주머니나 필터백에 소량을 넣어두면 공간 전체가 상쾌하게 변한다. 특히 탈취 효과가 지속적이라는 점에서 상업용 탈취제보다 효율적이고 비용도 저렴하다. 반려동물 화장실 근처나 차량 실내 탈취용으로도 사용 가능하다. 향이 없어 향수나 방향제를 싫어하는 사람들에게도 적합하다. 이처럼 단순한 조치 하나로 공간의 쾌적함을 높일 수 있다는 점에서 베이킹 파우더는 생활 속 필수 아이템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피부에 도움 미용 분야 활용법. 베이킹 파우더는 미용 분야에서도 작지만 강한 존재감을 드러낸다. 가장 널리 알려진 활용은 각질 제거다. 물의 소량을 섞어 얼굴이나 손발에 부드럽게 문지르면 피부 표면의 묵은 각질이 말끔히 제거된다. 피부가 즉각적으로 매끈해지는 효과를 체감할 수 있다. 또한 지성 피부를 위한 세안제로도 쓰일 수 있다. 피지 조절에 도움을 주며 여드름이 생기기 쉬운 피부의 pH 균형을 맞춰준다. 단 민감한 피부에는 자극이 될 수 있으므로 주 1에서 2회 사용이 적절하다. 입욕제나 천연팩 재료로 활용할 수도 있다. 우유나 꿀과 섞어 팩을 만들면 모공 청소와 함께 피부 밝기 개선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다. 다만 눈이나 점막에 닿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사용 전 팔 안쪽에 테스트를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천연 성분이라고 해서 무조건 안전하다고 단정 지을 수는 없기 때문이다. 알고 쓰면 더 빛나는 생활 필수품 베이킹 파우더는 단지 빵을 부풀리는 재료에 그치지 않는다. 세척, 탈취, 미용 등 다양한 분야에서 그 효능을 발휘하며 생활 속에서 멀티플레이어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다. 값싸고 구하기 쉬우며 인체에 해가 적다는 점에서 현대인이 추구하는 친환경적이고 실용적인 생활 방식을 실현해주는 존재다. 물론 모든 용도에서 완벽한 해결책은 아니지만 다른 제품들과 적절히 병행해 사용한다면 그 효율은 2배가 된다. 중요한 것은 올바른 사용법과 정보를 아는 것이다. 잘 알고 쓰면 베이킹 파우더 하나로 생활의 질을 한층 더 높일 수 있다. 어쩌면 당신의 집 싱크대 밑에 조용히 놓여있는 그 작은 통이야말로 진정한 생활의 비밀 병기일지도 모른다.